하랑아, 아이고, 편해 보이네. 다행히. 카테터 괜찮아. 아이야, 아이야, 아빠싸. 아이고, 다행히 활력 좋다. 우리 애기. 조그만 게. 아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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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야. 이거 우리 애기, 우리 애기. 아이고, 걱정이다, 걱정.
방광에 목에 이렇게 결정 걸려있던 것들 확인되고, 첫날은 이것 때문에 소변이 뒤로 못 나가면서 앞으로 소변이 정체돼서 신장 수치가 많이 올라가 있고 이렇게 신우가 확장된 상태셨어요.
네.
그리고 그 신장 쪽에 신우 쪽은 많이 작아졌는데 그래도 크거든요.
아, 네. 네.
다른 애들보다는 크고 양쪽 다 오른쪽 왼쪽 보시면 양쪽 다 커져 있어요.
네.
지금 결석은 여기 떨어져 있긴 해요.
네. 아,
요게 보시면 이 큰 결석도 있고요. 얘가 길쭉하게 생기긴 했어요.
저보다 더 커진 건가요, 그러면은?
근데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요관이 방광 여기 아래쪽으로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 결석들이 보이고 있고, 여기는 특히 왼쪽 신장에 결석이 뚜렷하게 보이는 게 큰 게 두 개 있고 여기도 있어요.
아,
오른쪽에도 있고요. 발견한 건 이 정도인데 더 작은 건 아마 더 있을 거예요.
결석이 왜 이렇게 많이 생긴 거죠?
그러니까요. 그리고 지금 방광에도 있는데
아까 그게 거기 있던.
요거, 네네.
네네네.
근데 애긴데 이렇게 결석이 많이 생기는 게 PSS라고 간 혈관 기형인데, 요거일 경우에는 간 수치가 올라가고 간 크기가 작고 암모니아 수치가 올라가거든요.
네네네. 네, 알고 있어요.
근데 애기는 암모니아 밥 먹고 한 두세 시간 있다 쟀는데도 암모니아 정상이고 계속해서 간 수치도 정상이에요. 응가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도 보시면 결석이 보이고 여기도 뚜렷하게 보이고 있어요.
아, 네네.
요관 결석은 여기 위치인데 응아에 가려가지고 좀 안 보이고 있어서 뭐라 확답은 못하겠는데.
우리 애기 뭐해?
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활력은 좋은데 살이 너무 안 찐다, 애기가. 아이고. 안 돼, 안 돼. 하랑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그렇지. 애기 잘 잤다. 응? 약도 들어가고 아직 혈류가 조금씩 나오고. 응? 잘 됐다. 살도 좀 쪄야 되는데 우리 애기. 응? 하랑이 아빠 아빠 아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우리 애기 활력 좋네. 이거 수술. 하랑아, 우리 하랑이 아빠 봐봐. 아이치 아이치 아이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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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돼 안돼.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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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네면 안돼. 아이치 아이치 우리 애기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조심조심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. 아빠 왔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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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행히 활력 너무 좋다. 아이고, 하랑이 활력 너무 좋아. 응? 아이고 우리 애기. 소변도 보자. 색깔 돌아왔네 이제. 수액도 제대로 들어가고 있고. 아이고 아이고, 저 카테터 어떡해. 안 불편해 우리 애기? 걱정이다. 그렇지. 응? 우리 애기 내일 수술 잘 이겨낼 수 있지? 아휴, 조그만 게 수술이네. <laughs> 아니야, 거기 있어. 편하게 있어, 우리 하랑이. 응? <laughs> 다 했다. 옳지. 어이, 애기들. 아이고, 이제 다 됐고, 미호도 다 났고. 자, 다들 컨디션 나쁘지 않고. 잘 잤어? 보자. 컨디션 어때? 막 움직이면 안 돼. 그렇지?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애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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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 이쁘다. 안 돼, 안 돼, 움직이면 안 돼. 선, 선, 선. 안 돼, 안 돼. 보자, 아빠 좀 보자. 아이, 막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활력은 좋고. 오야, 오야, 오야. 아이고. 하랑아, 수술 잘 받고, 응? 치치치치, 우리 애기.
아야, 활력은 나쁘지 않네. 다행이다. 아이고, 아이고. 웅야, 웅야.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하랑이 괜찮아. 아이고, 우리 애기. 수술 잘 받죠? 에? 그치. 아유, 걱정이다, 걱정. 아이치. 아유, 우리 애기. 하랑아, 아니야, 아니야. 마취 아직 덜 깼대. 괜찮아. 하랑이 괜찮아. 안 되겠다. 내가 누워 나가야겠다. 있어, 있어. 하랑아. 옳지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우리 애기 잘했어. 고생했어. 아유, 어이, 어이, 그 있어, 있어. 안 되겠다. 아빠 가야겠다. 하랑이 누워있어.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응, 응, 응. 아, 누워있어. 마취 덜 깨서 그래. 옳지, 옳지.
이제 신우 쪽이 0.2 작았어요. 근데 대개는 이게 확장이 많이 돼서 이렇게 커져 있으면 사실 바늘을 뚫어서 거기 바늘 끝이 닿게 하는 게 되게 쉬운데 애기는 여기 확장이 많이 줄어든 상태라서 수술이 되게 어려웠거든요.
네.
고요. 이렇게 방광결석 먼저 제거됐어요.
아, 네.
여기 보시면 결석이 1mm, 2mm 되게 작아가지고 저거 꺼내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, 초음파에서 요관의 결석 보이던 게 실제로도 이런 식으로 확인됐어요.
네.
그리고 이제 SUB 장착이 진행됐고요.
아,
이게 여기가 지금 왼쪽 신장이고 요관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
네.
그래서 애기는 요관 확장이 심하지 않아서 딱 6시 방향보다 약간 외측에서 접근해가지고 카테터를 집어넣고 거기 계속 가이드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요 관이 저 신우 쪽에 걸릴 수 있게 해놓은 상태고요.
네, 네. 네.
그런데 여기 볼록한 게 애기 이제 앞으로 저 장치 플러싱 할 때 꽂는 포트가 여기 있어요.
네, 네. 아.
아이고, 눈이 동글동글하네. 에휴, 수술 이후 때문에 혈뇨 나오나? 괜찮아? 밥 다 먹었네? 하랑아. 아이고, 우리 애기, 아이고, 수술 부위 어떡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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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 활력 너무 좋다. 이거 안 돼, 핥으면 안 돼. 아이고, 답답해, 우리 애기. 근데 화장실에 있어. <laughs> 보자, 요는 아, 혈뇨 조금씩 나오는 거구나. 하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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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랑이. 아유, 컨디션 좋아.